이번에 소개할 모임은 꽃피는 숲속마을인데요. 꽃피는 숲속마을은 방학동 발바닥공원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작은 도서관 기능을 하였고 최근에 주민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꽃피는 숲속마을 정말 꽃이 피는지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꽃피는 숲속마을에서 활동하고 있는 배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경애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 방학동 이 공간 안에서 주민들의 쉼표 같은 공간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프로그램 운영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작은 마켓을 운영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의제 제안을 위해서 따로 예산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정말 주민의 소리인지는 확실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정말 오고 가시는 분들이 이 안에서 한마디 한마디 적고 가시는 거를 저희가 수집을 해서 저희가 자치회에 넘기는 거죠. 그러면은 정말 주민의 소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정말로 행정으로 이루어졌을 경우에 또 저희가 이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진행됐다는 걸 보여드리면 어, 이 주민들도 아, 나의 소리가 이렇게 현실화될 수 있다라는 걸 또 아시게 될 거고, 그래서 그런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골목 위에 평상에서 사람들 이야기가 있는 곳이 있었잖아요. 그 평상 위에서 아이들도 키우고 함께 같이 막 비빔밥도 먹고 사람 이야기가 있고 옆집에 누가 뭐 했더라 뭐 했더라 그런 곳이, 그런 정서적인 거를 저희는 느끼고 어, 살았었던 연배여서 그런지 어, 지금 숲속마을이 그런 사람 이야기가 있는 곳, 그런 곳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뻐졌어. 만들어주셨습니다.